안녕하세요. 잠실의 신 잠신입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4주차 잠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실 엘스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21억 8천에서 23억, 전세 9억 1천에서 10억 5천, 월세 1억에 320만원에서 7억에 100만원, 33평 매매 25억 8천에서 28억 5천, 전세 10억 7천에서 13억 5천, 월세 1억에 400만원에서 10억에 120만원, 45평 매매 34억에서 36억 5천, 전세 15억에서 17억, 월세 3억에 540만원에서 10억에 280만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잠실 리센츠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12평 매매 9억 8천에서 13억, 전세 4억 9천에서 7억, 월세 2천에 180만원에서 5억에 60만원, 24평 매매 23억 5천, 전세 10억 5천, 월세 5억에 200만원, 33평 매매 24억 5천에서 29억, 전세 11억 4천에서 13억, 월세 1억에 390만원에서 10억에 100만원, 38평 매매 31억 9천에서 34억, 전세 17억, 월세 4억 3천에 400만원에서 7억에 300만원, 48평 매매 34억에서 39억, 전세 16억 3천에서 20억, 월세 2억에 600만원에서 10억에 210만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21억에서 23억, 전세 9억 3천에서 10억, 월세 1억에 340만원에서 7억 3천에 120만원, 33평 매매 22억 5천에서 27억 5천, 전세 12억에서 13억, 월세 6억에 220만원에서 10억에 80만원, 43평 매매 31억, 전세 16억 5천에서 17억, 월세 6억에 420만원에서 13억에 120만원, 54평 매매 36억에서 36억 9천, 전세 17억에서 18억, 월세 2억에 620만원에서 16억 5천에 50만원이 되겠습니다. 2024년 12월 4주차 주간 동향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결 이후 관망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가격을 조정해서 매수하시려는 분들의 문의가 더 늘어난 상태입니다. 가격이 괜찮은 매물들은 하나둘씩 매매가 이루어지고 내년 상반기 잔금 일정으로 움직이시려는 분들의 연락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월세는 지난주 대비 계약이 많이 되어 매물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인데 특히 월세보다 전세가 더 많이 계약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계약의 비율도 높아 시장의 전월세 매물이 계속 줄어가고 있습니다. 매매나 전월세 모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여서 좋은 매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잠실의 신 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